네, 강프로입니다. 자, 크래프톤 보겠습니다. 어, 크래프톤 오늘 일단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고요. 저기 지난주 화요일날, 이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지난주 화요일날 급등세를 보이면서 가격을 지키고 있는 상황, 그리고 반등을 확인했기 때문에 오늘 종가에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팔월 이십일이고요. 자, 이걸 보셔야 돼요. 제가 계속해서 고가에 매수를 합니다. 고가에 매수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주식시장에서는 앞으로 좋아지는 내용이 있었을 때 가격이 먼저 반영하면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점, 그래서 첫 번째 이유가 되고요. 두 번째, 고가에 매수해야 손절이 됩니다. 자, 이 두 가지만 지켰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근데 크래프톤이 이렇게 강세를 보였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실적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실적을 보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크래프톤의 실적이 매출 칠천칠십억, 그리고 영업이익 기준에서 삼천삼백이십일억 이렇게 찍혔습니다. 이익률 기준에서 사십팔 퍼센트, 엄청난 실적 성장세가 나왔어요. 우리가 이걸 보셔야 됩니다. 뭐 게임 개발이 되고 난 이후에 흥행 이후에 뭐 이익률이 계속 늘어날 수 있다 이런 게 아니라 실적이 좋아지는 과정에서 주가가 반영되는 구간이 있어요. 그 구간이 어디부터 반영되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자, 크래프톤이 지금 올해 예상된 실적 기준에서 본다면 이조 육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일조 원 정도를 달성하는, 그쵸, 일조 팔백억 정도를 달성하는 게 예상치로 잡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 이 정도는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여기부터 시작해서 쭉 보면 첫 번째 성장폭이 커져 있는 부분이 발생을 했죠. 근데 주가 측면에서 보면은요, 애초에 높은 평가를 받고 나서 크래프톤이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 초기에 보면 대략 지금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 높은 가격에 상장을 했고요. 고가는 오십팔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이 년도에 인플레이션 관련된 이슈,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 그러면서 성장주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었죠. 자, 근데 주가가 빠졌으니까 시가총액이 내렸고요. 시가총액이 내리면서 올라오는 과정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높은 평가를 아직까지 받고 있는 것은 맞아요. 왜 그러느냐? 여기 시가총액을 보면 십오조. 근데 여기 실적 기준에서 본다면요, 작년 칠천억을 했을 때 대략 피이알 이십 배, 성장주들의 평균 피이알 정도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일조 원을 달성하더라도 지금 주가 있죠. 지금 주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내용처럼 십오조 정도, 이 정도 봤을 때 피이알이 열다섯 배로 낮아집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평가를 받는 피이알 기준 이십 배 이상이라고 봤을 때 피이알 다섯 배만큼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는 겁니다. 이게 여기 바닥에서 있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부터 있는 겁니다. 평균적으로 피이알 적용치가 바뀌는 게 아니라 앞으로 피이알에 대한 기준치가 과거하고 똑같아지지만 실적이 높아지니까 가격대 자체가 높아지는 과정에서 우리는 언제 타점을 잡고 매수를 이어가야 될지, 그쵸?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용이 지금 조금 어려운데, 자, 그래서 제가 강조를 드리는 내용은 한 가지예요.
우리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보자. 가격을 봤을 때 꾸준하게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수익의 폭이 굉장히 큰 폭으로 늘어나고 내가 매매하지 않아야 될 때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키움증권에 어, 자동일지 매매 내역 차트가 있습니다. 실제 제 매매 타점이 나오는 화면인데 어떻습니까? 매수, 매수, 그쵸? 여기 빨간색 B가 매수 타점이고요. 실제 제가 매매한 내용이고 이 밑에가 매수 매도한 결과입니다. 그쵸? 자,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리면 어떻습니까? 현대로템 기준에서 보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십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그쵸? 이런 정도의 상황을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합니다. 자, 정확하게 팔월 십사일까지도 여기, 그쵸? 요 날인데 팔월 십사일까지도 현대로템 매수하는데 절대 싸게 매수 안 하죠. 비싸질 때만 매수를 합니다. 뭐 밑에 쭉 내려보시면 계속해서 매매를 하는 과정 속에서 어, 강세 종목군들 위주로 매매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경우에도 자, 상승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했죠. 과거에 팔 퍼센트, 사 퍼센트, 뭐 칠월달, 유월달 이 정도의 수익 구간 만들어냈고요. 여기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그쵸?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시장 폭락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점 칠 퍼센트 수익 구간, 그리고 또 올라가니까 또 샀습니다. 어저께. 오늘 소폭 내렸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손절 구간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유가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손절은 가격도 가격이지만 기간의 손절도 합니다. 그 기간은 이 주라고 잡아보시면 되고요. 그 이 주 관련돼서는 제가 이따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제가 계속해서 강세 보이는 종목군들을 매매를 하는데 에이비엘 바이오나 이런 종목군들 꾸준하게 매매를 하고 있고 그 과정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 소통방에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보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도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 그쵸? 삼십삼만 삼천오백 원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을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들이 강세 종목군이에요. 지금 제가 크래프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게임주죠. 근데 팔월 일일 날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에도 넥슨게임즈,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한 결과 여기 일박 이일 동안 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매매를 마치죠. 자, 근데 이것조차도 매수 매도한 결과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다는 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무조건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서 내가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과정에서 수익이 빠르게 발생을 합니다. 저가, 그쵸? 저가에 매수할 수 있겠죠. 근데 항상 내가 정확하게 이렇게 반등하는 타점을 노릴 수 있을까요? 근데 여기서 나는 수익과 이렇게 확장하는 구간에서의 수익은 질적으로 다릅니다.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칠월 삼십일 날 진행했었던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본다면 알테오젠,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한 결과 삼십 퍼센트씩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이 나오는 구간이 발생을 하죠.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대는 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크래프톤의 상황을 보면 지금 이제 실적을 인정받고 확장되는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당연히 다룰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저는 고가 돌파하는 종목군들만 공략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상승하는 근거도 탄탄하죠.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을 확인을 했으니까, 실적 좋아지는 부분 확인했기 때문에 못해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하고, 추세도 지금 보면 너무 좋죠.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만 보더라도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소통방에 와서 배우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소통방에 오시면 제가 어, 라이브 방송도 함께 하고 있으니까 와서 참여하시면 되고, 여기 소통방에 제가 입장 링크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내용은 주식시장에서 내가 어떻게 가격적인 이해를 하는지 그 부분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이래요. 크래프톤은 게임주입니다. 근데 실적도 좋아요. 그쵸? 게임주 중에 대장주라고 볼 수 있죠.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은 뭐죠? 실적을 확인하고 올라가는 종목군이 되었다. 근데 그 전에도 실적 확인 전, 확인은 이때부터입니다. 근데 확인 전에도 어때요? 신고가를 만들어냈다. 그러면 애초에 고가 구간에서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가격대를 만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타점을 잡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타점을 잡는 내용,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소통방, 그쵸? 소통방에서도 진행을 하고 있지만 이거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할 수 있도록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요. 자, 무엇보다 중요한 이론적인 부분은요. 여기 크래프톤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킬 것인가. 그러려면 가격을 잘 잡아야 됩니다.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쵸? 자, 이 주 동안 수익 전환 못 시킨다? 그러면 심리가 무너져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 주 단기간에 빠져나와야 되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이 된다면 더 큰 수익을 위해서 보유할 수 있지만 이때는 내가 냈었던 수익을 반납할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그쵸? 예를 들어서 작년에 강했었던 에코프로, 그리고 올해 강했었던 반도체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도 꾸준하게 보유를 했었을 때 수익의 폭이 엄청나게 커지죠. 그 초입 구간을 잡는 게 지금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가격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내용에 맞춰서 제가 크래프톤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크래프톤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합니다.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앞으로 좋아지는 호재거리가 있다는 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맞춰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그리고 매매를 하려면 가격대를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시면 이런 뭐 가격적인 부분을 내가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시면 영상 계속해서 돌려보시면 되고, 이해하시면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